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. 모든 아내도 법 앞에서 평등해야 합니다. 대통령의 아내라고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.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, 김건희 여사 수사는 왜 안 합니까? 김건희 수사는 안 하는 겁니까? 못 하는 겁니까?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정적 제거, 이재명 죽이기, 이 수사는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것입니다. 김건희 수사 왜 안 합니까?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부당한 수사를 온 국민께 알리기 위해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과 당원들이 똘똘 뭉쳐서 이재명을 지키고 당을 지키고 반드시 김건희 수사 왜 안 합니까? 국민과 함께 물으면서 김건희 여사도 반드시 검찰 출석한 그 모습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